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신의 모습 있잖아요. 그 모습이 사실은 이천사백 년 전 한 철학자의 머릿속에서 시작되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서양 역사를 통째로 뒤흔든 신의 청사진을 그린 놀라운 인물 플라톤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실까요? 기독교 신학이라는 거대한 건물의 가장 깊은 토대를 파봤더니 거기서 성경이 아니라 고대 그리스 철학자의 설계도가 나왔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에서부터 오늘 우리의 지적 탐험이 시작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플라톤이 그렸다는 그 청사진이 뭘까요? 중요한 건 그가 그냥 뭐 새로운 신을 상상해낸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 뭐 제우스처럼 막 변덕스럽고 질투도 하잖아요. 그런 신들을 싹 밀어내고 이성이라는 아주 날카로운 도구로 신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한 최초의 건축가였던 셈이죠.
그렇죠. 당시 사람들한테 신은 우리랑 똑같았어요. 질투하고 싸우고 사랑하고 너무 인간적이었죠. 플라톤은 이런 모습에 도저히 만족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 거죠. 아니, 잠깐만. 진짜 신이라면 이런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되지. 완벽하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존재여야 하는 거 아니야? 바로 이 생각의 전환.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플라톤의 청사진 그 첫 페이지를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여기에 그의 철학에서 정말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가장 강력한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세상 모든 것의 근원이자 궁극적인 원리, 선의 이데아입니다.
음, 선의 이데아. 말이 좀 어렵죠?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좋음, 아름다움, 진리 같은 것들의 완벽한 원본이 어딘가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현실에서 보는 착한 행동이나 아름다운 풍경은 뭐냐? 그 완벽한 원본의 희미한 그림자 혹은 복사본에 불과하다는 거죠. 와, 진짜 스케일이 어마어마한 생각이죠?
플라톤도 이게 엄청 추상적인 개념인 걸 알았나 봐요. 그래서 정말 천재적인 비유를 하나 듭니다. 바로 태양이에요. 여러분, 태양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볼 수 없잖아요. 생명도 자랄 수 없고요. 그런 것처럼 선의 이데아가 바로 이 우주 만물의 존재의 이유와 진리를 비춰주는 궁극적인 빛이라는 겁니다. 어때요? 이렇게 들으니까 갑자기 확 와닿지 않으세요?
자, 보세요. 선의 이데아라는 완벽한 설계도가 나왔어요. 그럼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이 설계도를 보고 실제로 세상을 만들 누군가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플라톤의 청사진에 두 번째 신적인 존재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 우주라는 거대한 건축물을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신성한 장인 데미우르고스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이 데미우르고스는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신처럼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세상을 짠 하고 만든 그런 절대적인 창조주가 아니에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는 이미 존재하던 혼돈스러운 재료들을 가지고 아까 말한 그 선의 이데아라는 완벽한 설계도를 보면서 세상을 가장 아름답고 질서 있게 빚어낸 말 그대로 최고의 장인인 거죠.
그 작업 과정을 보면 아주 체계적이에요. 자, 일 단계, 영원한 이데아, 즉 완벽한 청사진을 봅니다. 이 단계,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형태 없는 혼돈의 재료들을 가져와요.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그 청사진을 따라서 이 재료들로 이성적이고 조화로운 우주를 빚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뭐 기분 내키는 대로 즉흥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아주 철저한 계획에 따른 작업이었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가 바로 플라톤이 그린 신의 청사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 수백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 이 고대 그리스 철학자의 아이디어가 당시 막 떠오르던 새로운 종교, 바로 기독교와 운명처럼 만나게 된 거예요. 초기 기독교 사상가들이 보기에 자신들의 신을 설명할 완벽한 철학적 도구가 바로 플라톤의 철학 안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가 플라톤의 아이디어를 정말 기가 막히게 가져다 쓴 겁니다. 예를 들어 플라톤의 저초월적인 선의 이데아 개념은 기독교의 유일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하심을 설명하는데 정말 딱이었어요. 그리고 질서 있는 우주를 만든 데미우르고스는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을 설명하는데 아주 훌륭한 모델이 되어주었죠. 말 그대로 플라톤이 기독교 신학을 위한 지적인 재료를 다 제공해준 셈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가 플라톤의 아이디어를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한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부분은 이건 아니다 하고 단호하게 거부하고 또 어떤 부분은 완전히 새롭게 뜯어고쳤습니다. 바로 이 차이점에서 기독교는 플라톤 철학의 그림자를 벗어나 자신만의 독자적인 신학을 세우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둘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표로 명확하게 비교해 볼까요? 보세요. 창조의 방식부터 다릅니다. 플라톤의 신을 원래 있던 혼돈의 질서를 부여한 거라면 기독교의 신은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창조하셨죠. 이걸 무로부터의 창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완벽한 설계도였던 이데아의 위치도 달라요. 플라톤한테는 이게 신의 바깥에 독립적으로 있었지만 기독교에서는 신의 마음속, 즉 지혜 안에 존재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큰 차이일 텐데요. 플라톤의 신이 좀 추상적이고 비인격적인 원리에 가깝다면 기독교의 신은 우리와 소통하고 관계를 맺는 인격적인 존재라는 점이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 플라톤이 이천사백 년 전에 그린 이 오래된 청사진은요, 단순히 기독교 신학뿐만 아니라 서양 사상 전체라는 거대한 건물에 보이지 않는 주춧돌이 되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생각에 깊숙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정리하자면 이런 관계라고 볼 수 있겠네요. 플라톤은 기독교 신학이 사용할 언어와 문법을 제공해줬어요. 하지만 기독교는 그 언어를 사용해서 플라톤과는 완전히 다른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플라톤 철학은 기독교에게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튼튼한 발판이면서 동시에 자신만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반드시 넘어서야 할 거대한 벽이기도 했던, 뭐랄까, 애증의 관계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기독교 신학이라는 거대한 강줄기 속에 숨겨진 플라톤이라는 수원지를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남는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그 생각들은 과연 진짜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laughs> 또 잘 들어봤네요. 플라톤의 신관, 특별히 이 선의 이데아라는, 음, 뭐 선의 이데아라는 것이 사실은 이데아, 정의라든지 사랑이라든지 뭐, 음, 아름다움이라든지 그런 이데아들의 이데아를 의미하는 그런 면에서 이제 선의 이데아라는 말을 했는데요. 아, 그 선의 이데아가 가장 핵심적인 어, 존재의 본질이고, 아, 그건 신의 외부에 있을 수밖에 없고 개념적인 또는 추상적인 그런 요소이고, 신이란 존재는 데미구르오스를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어떤 장인처럼 그 선의 이데아적인 원리에 의해서 자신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물질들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어, 혼돈에서 질서를 뽑아내는 그런 요소로 이제 신을 떠올리는 그런 면이 있었죠. 어, 굉장히 철학적인, 또 뭔가 아, 이성적으로 아구가 딱 맞는, 논리적으로 아구가 딱 맞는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면, 어, 예, 음, 그 자체에, 예, 뭐 말하자면은 이제, 어, 신이어야, 예, 신이라고 부를 수 있게 만들어준 어떤 이성적 합리적인 완벽성, 이거를 이제 추구해 본 거죠. 어, 보통 사람들에게 에, 자연스럽게 다가왔던 불완전한, 인간처럼 불완전한 그런 존재로서의 신들, 이렇게 대해서 이제 에, 거부를 하고 신이라면 이래야 된다라는 식의 생각들을 이제 끝까지 한번 밀어붙여본 음, 그런 면이지 않나라고 보여지는데요. 아, 이, 이 프레젠테이션에서도 어, 그렇지만 기독교가 아, 플라톤의 그런 식의 사고, 즉 어, 이성적인 음, 논리적인 그런 음, 사고, 사유를 통해서 뭔가 아구가 맞는 설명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음, 개념들을 끌어내는 것을 적극적으로 사용했지만 그 결론과 시작점이 전제, 결론 이런 것들이 이제 성경이라는 어, 하나님이 주신 그 계시를 떠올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른 그런 결론들은 들이 이제 기독교에서는 이제 생겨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 차이점들을 잠깐 짚어줬는데요. 말하자면 이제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어, 인격적인 신, 또 음, 혼, 단순히 혼돈에서 질서를 끌어내는 신이 아니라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신, 아, 뭐 이런 부분들, 이 이제 기독교적인 신관과 플라톤적인 신관의 아주 핵심적인 차이점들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로 잘 맞춰 줬네요. 잘 들어봤네요. 어, 플라톤의 신관 왜 중요한지, 무엇이 특별했는지, 기독교와는 무엇이 다른지 이런 부분들 간단하게 살펴봤네요.